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풍요한 아침이라는 데서 나온 스크램블과 소스가 어우러진 스크램블 에그와 소스가 어우러진 골드 오믈렛이라는 제품이고요. 롯데마트 갔다가 한 3,000원대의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요거 말고 치즈 제품이 있는데 그냥 요게 뭐 베이직 같은 거라서 했고요. 아침 식사로 간단하게 부드러운 스크램블 에그와 소스가 들어가 있고요. 200g짜리인데 뭐 50g짜리 요게 4개 들어있는 거구나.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3분 정도 돌리시면 되겠고요. 냉동 보관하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살짝 해동을 해놨고요. 자, 풍림푸드라는 데서 제조해서 하는 거고, 자, 100g당 나트륨 22%, 지방 콜레스테롤 좀 높은 편인 것 같고요. 자, 뭐 전자레인지에다가 그대로 넣고 돌리시면 돼. 필름을 돌리고 나서 필름을 벗기는구나. 하다음에 소스나 베이컨, 야채랑 곁들이면 된다고 돼 있는데, 자, 열어보시게 되면 요렇게 돼 있구나. 자, 요거 통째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무슨 뭐 만두 같다. <laughs> 만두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자, 오믈렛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말이어가지고 그 뭐 칼날 뜻이 왔다고 그러는데 좀 생긴 게 그렇게 생겨가지고 뭐 그렇게 한 것 같고, 뭐 그냥 계란에다가 그 다음에 저거 뭐죠? 그 저 크림 같은 거 넣고 해다 하는 뭐 그냥 쉽게 말해서 계란 후라이인데 좀 고급스럽게 만든 계란 후라이라고 보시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반으로 쪼개서, 자, 안쪽에 보시게 되면, 자, 요렇게, 자, 뭐 소스 같은 게 들어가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향은 뭐 그 계란 뭐 <laughs> 계란말이 같은 그런 향이고요. 이쪽 계란말이는 좀 그냥 부드러운 정도 느낌이고 조금 싱거운 느낌이고요. 요 가운데 부분은 이제, 요거 말고 치즈 오믈렛 같은 경우는 치즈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뭐였더라? 하여튼 뭐 이렇게 돼가지고 부드럽고 약간 조금 간간하네요. 뭐 짠 정도는 아니고. 안쪽이 부드러운 게 느낌은 좀 치즈 같기도 하고요. 소스는 뭐 보니까 무슨 시럽 같은 거 뭐 그렇게 해서 만든 거라고 돼 있더라고요. 자, 계란말이 같은 돼 있는데 이 계란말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쁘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예, 뭐 대충 만들기는 뭐 아무나 개나 소나 뭐 저도 막 <laughs> 만들긴 하지만 이쁘게 만들기 쉽지 않은데 좀 고급스럽게 안에 소스가 좀 약간 시럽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좀 완전히 시럽은 아니긴 한데 약간 치즈 같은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고요. 아, 치즈 살까 이거 하다 이거만 샀는데 이것도 괜찮네요. 자, 뭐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거고요. 뭐 요즘 뭐 편의점 도시락들 보시게 되면 계란말이 들어있는 거 보면 꽤 잘 나오기도 하는데, 그거에서 이제 안쪽에 소스가 살짝 들어가서 독특한 맛을 주는 것 같네요.
여기다가 베이컨이랑 밥이랑 해서 딱 아침 식사 한 끼로 딱 드시기 정도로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, 가격은 뭐 조금 집에서 직접 만드시는 것보다 <laughs> 비싸긴 하지만 그런 거 감안하셔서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식사 든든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 누구보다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